안녕하세요. 요리하는가수 임현정입니다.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오이 보이시죠? 50개입니다. 이 50개로 오이 장아찌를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했고요. 깨끗이 씻었어요. 너무 빡빡 문지르면 이쪽에 이렇게 상처가 입으면 나중에 물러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아주 살살살살 이렇게 씻어가지고 깨끗이 또 닦았고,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50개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오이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추씨예요. 이게 고추씨를 이 망에 넣었어요. 그래서 그냥 뿌려도 되는데 좀 지저분할 것 같아서 이 망에 넣고요. 맨 밑에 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오이 넣을 거예요. 네. 김치 소금 절이듯이 중간중간 이렇게 제가 뿌려줄 거예요. 설탕 1000ml하고 천일염 600ml를 이렇게 섞었어요. 둘이 같이 섞어서 뿌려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다시 이제 50개가 엄청 많죠. 설탕 1000ml 하고요. 천일염 600ml 이렇게 두 개 섞은 거 같이 넣은 거예요. 이제 소주 200ml 부어줄 거예요. 이렇게. 이제 마지막 식초입니다. 식초는 200 식초가 아니고요. 보통 식초는 다 되거든요. 식초 1000ml 들어가겠습니다. 다 됐어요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으려면 위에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. 이렇게 누르는 게 없어서 저는 빈 병에 물을 담았거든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오이장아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 오이는 단맛, 새콤한 맛, 아주 정말 아삭아삭한 그런 오이장아찌가 만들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실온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냉장고 들어가는데요. 그 전에 한나절 아니면 하루 정도 지났다가 이렇게 좀 뒤집어 주세요. 그러면 이제 위에 있던 게 또 밑으로 내려가고 밑에 있던 게 위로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한 일주일 뒤에는 이제 아주 예쁜 색깔로 이제 장아찌가 만들어질 겁니다. 짜자잔. 분명히 물 없이 제가 담궜잖아요. 근데 한번 보실래요? 와, 진짜 골마지도 안 생기고 어머, 맑은 물속에 잠겨 있는 것 같지 않나요? 와, 대박이다. 자, 보실래요? 자, 이거 이제 꺼내서 제가 맛있는 오이 무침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5개 가져왔거든요. 이 5개로 이제 맛있는 오이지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기 전에 맛은 또 봐야겠죠? 너무 짠지 아니면 싱거운지. 양쪽 끝을 잘라내고요.
이거 많이 헹구면 정말 싱거울 정도로 간이 그냥 먹었는데 괜찮은데 밥에 먹으면 더 맛있겠죠? 그리고 고추씨를 넣어서 그런지 맛이 괜찮은데요? 아삭아삭하고 작게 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걸 제가 물을 지금 가져왔거든요. 한번 헹구려고. 근데 헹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이 망에 꽉 짜지 않아도 이걸 살짝만 그냥 손으로 짜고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. 그리고 이 새콤달콤이 아주 양이 잘 맞았나 봐요. 아주 입안에 그 향이 적당히 남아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요. 고춧가루 한 2스푼 정도 넣을게요. 수북이 작은 스푼이에요. 큰 스푼이 아니고. 빨갛게 무치고 싶다 그러면 고춧가루 더 넣으면 되고요. 그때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. 마늘 1스푼. 이건 대파 작게 썰어 놓은 거거든요. 적당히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이것도 지금 하나씩 썰어 놓긴 했는데 다 안 넣어도 돼요. 그 정도. 그리고 깨소금도 1스푼. 좀 있는 거 마저 넣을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. 만약에 많이 양을 좀 했다 그러면 참기름은 미리 넣지 마세요. 막 버물러서 먹을 때 그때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맛있게 나오네요. <laughs> 맛을 볼게요. 맛있다. 취향에 따라서 단맛이 싫다 그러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. 조금 단맛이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밥도둑이 따로 없네 진짜. 이렇게 해서 오이장아찌 만들어 봤고요. 입맛 없을 때 입맛 살려주는 밑반찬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 지금까지 요리하는 현정씨의 임현정이었습니다.